네, 빨간척입니다. 네, 만보기 어플들 많이 사용하죠. 어, 심심, 심심해서 네, 재미로 만보기 관련 어플들이 과연 이걸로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. 뭐 어플별로 다 보상 여부나 이런 게 조금씩 그때그때 조금 변동사항 있을 수도 있고, 어, 찾아봤더니 네, 이런 기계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어떤 분들은 강아지 등에다가 네, 매달아 놓고 산책을 간다는 분도 있고, 집에다 강아지 등에다 이렇게 핸드폰을 <laughs> 달아놓고 네, 하는 분도 있다고 하던데, 네, 이런 기계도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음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았고요. 국내에서 파는 것도 있는데 국내에서 파는 거는 뭐 육천 원에서 네, 일만 원 사이 가격이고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받으면은 제일 싼 게 이천오백삼십이 원인데 배송비 하면은 사천백 원 정도 나온다고 하, 하더라고요. 네, 어. 소화물인 경우에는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면은 네, 우-, 나라 간 국경간 넘어갈 때 배송비가 발생 안, 하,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제품을 찾기는 찾아봤더니 안 나오더라고요. 네. 네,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은 네, 이렇게 끼운 다음에 어, 전원을 꽂아야 되고 앞뒤로 두 개씩 꽂게 돼 있더라고요. 네, 한 번에 두 명이서 네, <laughs> 한 시간 정도 흔들면은 한 일만 보 정도 챙겨진다 그러고요. 인터넷 찾아보니까는 네, 전원을 꽂게 하면 요 아래쪽에 이 부분에 어, 아무래도 자석을 거꾸로 해가지고 쭉쭉 밀어주는 뭐 그런 장치가 있겠죠. 네. 재밌어요. 세상에 뭐 별의, 별의별 기계가 다 있죠. 네. 상상만 하면 만들어준다. 뭐 그런 건가요? 네. 네, 전기요금은 뭐 정확하진 않은데 나와 있진 않고 비슷한 기계가 한 달에 풀로 틀어놨을 때 네, 칠 킬로와트 H, 어, 칠 킬로와트 정도 사용, 전력량을 사용한다 그러더라고요. 칠 킬로와트 한 삼백 구간에서 금액을 찾아봤더니 네, 한 이천 원 정도 나오죠. 그렇다 그러면 매일 틀어놓는 것도 아니고 뭐 한 시간에, 하루에 한 시간만 틀어놓는 거니까 실제로 전기세는 천 원 언저리다. 시중에 나와 있는 예, 열네 개 어플, 네, 이거보다 훨씬 실제로 찾아보면 더 있어요. 근데 주요 유명한 어플들만 정리를 한 거고요. 어, 보상에 따라서 이십 원, 오십 원, 사십 원, 뭐 젤리, 코인을 주는 것도 있고, 네, 메디패스는 어, 코인을 주죠. 빗썸에 상장이 돼 있고요. 나머지 뭐 이런 젤리를 주고, 어, 씨제이 원워크 같은 경우에는 백십 원을 보상하는데 휴일에는 이백 원까지 보상을 해준다. 슈퍼워크는 이백 포인트. 어, 포인트와 돈으로 보상하는 게 있고, 포인트로 보상하는 거는 해당 그 어플에서, 어, 기프트콘이나 이런 걸 바꿔야 되겠죠. 총 합쳐보면은 한 달이면 약 구백칠십오 원. 네, 삼성생명 더 헬스 어플에서는 너무 보상을 안 해주고 최근에 이제 이십 일부터 이벤트가 시작이는데, 어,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상당의 고가 신발을 걸고 매일매일 추첨을 해서 주기도 하죠. 삼성화재 다이렉트에서 하는 거는 네, 보험료를 깎아주죠. 일 보상은 없는데 이것도 그때그때 누르면 뭔가 조금씩 들어오긴 해요. 네, 하여간 네, 구백칠십오 원 곱하기 삼십 일 하면은 한 삼구 이십칠, 어, 삼만 원 조금 안 되는 한 이만 팔천 원, 이만 팔천 원 정도 되겠죠. 네, 대략. 네. 거기다가 전기세 빼면은 한 이만 칠천 원. 아까 전에 그 만보 기계는 사천 원 정도 하니까는, 네, 그거는 고장이 안 난다는 가정하에 한 달에 사가지고 가족들 모두 하루에 한 시간씩 돌렸으면은, 네, 일만 불씩 다 되는 거. 문제는 그런데, 네, 이거를 자동으로 적립이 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눌러줘야 돼요. 저녁에. 어, 소멸되는 어, 어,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눌러주기 때문에 하루에 십 분씩 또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죠. 그러면 한 달이면은, 네, 삼백 분이고, 삼백 분이면은 시간상으로 뭐 십 분 안 걸릴까요? 그러면 오 분이라 잡고, 네, 오 분이라 잡으면은, 어, 오, 삼십오, 백오십 분이죠. 그러면은 한, 한 달에 세 시간에 내 노동력이 <laughs> 들어가야 되는지, 한 달에 세 시간. 최저임금이 네 시간당 일만 원이라 계산하면은, 어, 삼만 원이죠. 결론은 그냥 쉬는 거랑 <laughs> 버는 거랑 같다. 물론 뭐 아무것도 안 하고, <laughs> 네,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죠. 사실 이거 뭐 오 분씩 계속 눌러야 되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 사실은. 네. 음, 저 같은 경우에 만보기 어플 딱 하나 쓰죠. 네, 애니핏. 네, 이거 하나 씁니다. 나머지도 몇 번 눌러봤, 이것도 눌러봤다가 눌러봤는데 귀찮아가지고 애니핏은 보험료를 깎아준다 그러니까 뭐 하나 정도는 재미로 그냥 한다는 심정으로 하는 거고요. 삼성생명 더 헬스도 네, 이거 신발을 이십 일부터 추첨하기 때문에 그때도 같이 해볼까, 네, 생각 중입니다. 네. 아니면 가족이 뭐 삼 인에서 사 인, 오 인이 된다 그러면은 저녁에 집에 들어왔을 때 핸드폰 다 모아가지고 <laughs> 기계에 걸어놓고 <laughs> 돌리면 되겠죠. 무슨 공장인가요? 비트코인 공장도 아니고 만보기 공장. 네. 혹시나 하고 싶은 분들은, 네, 이 영상들 거의 다 뭐 추천 코드나 이런 거 주면은 뭐 모니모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 젤리를 받을 수 있고, 어, H포인트 같은 경우에도 이천 포인트가 받을 수 있죠. 현대계열에 쓸 수 있는 포인트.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뭐 오백에서 천 포인트, 많게는 뭐 몇천 포인트까지 주는 게 있으니까 이전 영상이 다 있으니까, 네, 추천 코드는 네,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